학익동 사모님 또 오셨어요. 아, 와, 아, 이건 뭐예요? 금이에요? 미쳤나봐. 이만큼이 또 있었어.
이거는 팔 건 아니고 그러면 얼마나
아니, 미쳤나봐. 진짜. 어떻게 된 거예요, 사모님?
이거 어떻게 사오신 거지, 이거 다? 하루에 하나씩 사셨어요? 말도 안 돼. 오팔오 십사 케이 통과. 이거는 정품이에요? 아니에요? 짝퉁 사모님. 오팔오 십사 케이 통과. 어? 이거 정품이야? 아니에요? 네. 짝퉁 사모님. 오팔오 십사 케이 통과. 쫙 통과. 십사 케이 통과. 오팔오 십사 케이 통과. 계속 있어요. 안 줄어. 케이 십사 통과. 똑같은 것도 은근 많아요. 금은방 하신 거 아니죠?
아니,
오팔오 십사 케이 통과. 십사 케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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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모님.
친구야.
야, 타이밍 진짜 못 맞춰요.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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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떻게 똑같은 게 많아요?
손가락별로.
아, 손가락별로 십사 케이 통과. 손가락별로 끼신 분 처음 봤어요.
아직 한 발 남았다.
순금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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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어? 여기 실이 있어요. 어? 와, 저는 고문시키러 갔어요. 불태워버릴 겁니다. 자, 불타오릅니다. 은도 이렇게 알록달록합니다. 터키석. 이거는 뭐지? 바다 생명체. 이거 보세요, 이거. 곰팡이 반지. 세탁실에 있는 곰팡이 반지. 매트릭스 반지. 이거는 투구같이 생겼어요. 투구 반지. 구이오 은입니다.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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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왕건이 이 열매를 떡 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똑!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아, 드디어 분류가 다 끝났습니다. 자, 순금 십사 케이, 이거는 십팔 케이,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은입니다.
와,
얼마 나올까요?
오천?
오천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두근두근.
어머니 아까 오천?
아, 두근두근.
얼마? 일단 틀렸어요.
틀렸어요.
짜자잔, 육.
육천팔백칠만 원. 이렇게 나왔어요. 이야. 이야.
이야, 자, 그동안 너무 잘 모으셨어요.
기가 막혀.